여기네, 여기, 여기, 여기. <laughs> 어떻게 꺼낼 거야? 어떻게 꺼낼 거야? 그렇게 하면 안 나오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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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들어가야지. 들어가, 그치? 들어가자. 들어가지. 옳지. 옳지. 옳지, 옳지. 어휴, 얘 잘 들어간다. 더, 더 들어가. 더 들어가. 어휴, 어휴, 어휴. 어휴. 그랬어? 가져놔야지. 가지고 나와야지. <laughs> 클리가. <laughs> 체리야, 왜 들어? <laughs> 아, 거기서 얘 봐, 얘 봐. 일부러 <laughs> 아빠가 저기, <laughs> 아유, 너무 웃겨.